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배당을 드린 남자 리오넬영남입니다. 어, 지금 열 시 삼십 분 경기, 어, 한 경기 있는데, 일단 어제, 어제는 뭐 축구 차느라고 방송도 못하고, 어제 주말에 한, 어, 한 백만, 백만 맞춘 것 같아요 거의. 그리고 제 전문에 분석한 거, 어, 결과 보니까 거의 대부분 들어갔네요 그래도. 그러니까 토요일, 토요일 새벽 경기죠. 아니지, 일요일 새벽이죠. 그리고 어제 오전에 미국 축구도, 어, 또 십 퍼센트짜리 들어오고, 지금 여기, 어, 어제 저녁에는 좀 피곤해가지고 <clears throat> 지금 배당 분석 못했는데, 어, 너무 피곤해가지고 새벽에 잠을 못 잤거든요. 그리고 또 오후에 축구하고, 그래서 또 술을 더 잔 하니까 또 맥주로, 어, 배당 분석 올리지 못했습니다. 어, 근데 저는 결과는, 결과는 다 이렇게 끝난 거 다 보고 있어요. 어떻게 결과 나오는가. 그래야 다음에 또 다음 회차 바탕으로 또, 어, 뭔가 초점이 맞춰지거든. 지금 멕시코하고 파나마 경기, 이 경기는 뭐 내션 결승전이에요. 결승전. 결승전 이렇게 지금 캐나다가 삼 위 했죠. 그러니까 직접 미국을 잡았으니까. 그리고 멕시코하고 파나마 여기서 일, 이 위 나오는데, 뭐 전적 보면 멕시코 당연히, 어, 압도적으로 이렇게 뭐 그냥 승 같은데, 하지만, 어, 결승전이란 거, 결승전. 그래서 배당은 지금 일 점 사삼을 줬는데 배당이 아주, 어, 낮다고 봅니다. 저는. 너무 파나마를 너무, 어, 낮게 보지 않는가. 배당 검색해보면 이 경기 제 보기에는 이기면 그냥 한 골이에요. 한 골. 어, 아니면 저는 지금 무승부가 좀 살짝 보이거든요. 음, 프렌, 프렌 가고 싶은 그런 배당이에요. 이거는 지금 타사장이가 멕시코 쪽으로 지금 몰고 가는 그런, 어, 느낌을 받았어. 이거 일 점 사삼을 먹겠다고 여기다가 배팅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 가성비가 없다 봅니다 저는. 음. 그리고 오늘 새로운 회차, 음, 또 아시아 월드컵 예선 또 경기 또 있는데 배당 뜨겠죠 오후에. 어, 내일이 한국도 있고. 아무튼 전 준비 이미 다 됐습니다. 그리고 뭐 봄도 오전 후 진짜 왔고 그 체온을 느낄 수 있잖아 지금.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음, 본인한테 새로운 봄이 찾아오길 바라면서 아, 저는 그냥 역배 보이거나 문화 보이거나 핸디무 보이는 경기는 배당 분석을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본인이 뭐 따르건 안 따르건 그거는 본인이 문제고요. 어, 그냥 제 영상은 배당이 안 변하면 참고하기를 바랍니다. 배당이 움직이면 어, 버리셔도 됩니다. 그냥. 예. 아무튼 어제 제가 당첨된 거는 뭐 이렇게 썸네일은 한 장밖에 올릴 수 없으니까 에, 그냥 궁금하신 분들은 어, 리오넬영남 카톡방이나 에, 멤버십, 멤버십에 근데 가입하는 거는 좋은데 유튜브에 제가 유튜브 멤버십 이렇게 커뮤니티 게시판에 그냥 올리, 올려드리지 않거든요. 너무 그러니까 어떻게 복잡해요 좀. 어, 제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니까 좀 아무튼 좀 시간도 좀 애매하고 그렇습니다. 좀. 어, 그래서 그냥 카톡방에 어, 서로 소통하는 그런 데 들어와 가지고 서로 픽 공유하면서 배당 어, 실시간으로 변할 때마다 다시 체크하고 그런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멤버십에 올리, 올리는 거는 올린 날에 배당이 변하면 그럼 그거 삭제해야 돼요. 삭제하고 또 다시 올려야 돼요. 그러니까 적중률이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지. 아무튼 참고해 보길 바라면서 본인이 어, 입맛에 맞게 어, 구독자도 선택하시고 그렇게 해서 아무튼 경기는 앞으로 어, 많습니다. 특히 올해 어, 클럽 월드컵도 뭐 리그 이렇게 월드컵처럼 조별 그런 걸로 하는데 경기가 앞으로 많고 챔피언스 리그도 좀 있으면 또 하고, 음, 일단 여러분들 방법이 중요해요. 방법. 이 고기를 잡는 방법을 알아야 돼. 방법이 중요하다고. 경기는 뭐 항상 고기는 어디나 많아 그냥. 예. 세계 각 대주의 경기가 다 있으니까 어, 물고기는 어디나 있습니다. 근데 그 어떤 물고기를 잡는가 그 방법이 찾는 게 중요하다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유튜버 저 유튜버 돌아다니면서 이, 어, 그거 찾는 거 아닙니까? 그 픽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픽이. 픽은 그 하루 픽인데 방법을 알면 뭐 나중에 또, 또 잡을 수 있어. 어차피 틀려도 괜찮아. 한 폴 틀린 거는 수두룩 하면 돼 그냥. 하지만 그런 한 폴 틀리는 속에서 역배당 어, 다 폴이 적중될 수 있다고요. 그러길래 여러분들 본인이 마인드로 꼭 자기니 어, 자기 그 방법을 찾기를 바랍니다. 어, 배당 분석을 하든 뭐 어떤 방법을, 고기 잡는 법을 배워야 돼. 어, 그래야 그게 돈이 되고 가치가 어, 있는 것이요. 자꾸 누구한테서 픽을 얻으려고 하지 말고 픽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그 보는 방법을 배워야 돼. 보는 방법. 근데 그거 사람들이 잘 가르쳐 안 준다고. 왜 그런가 하면 그 사람들 그 그만한 시간과 노력, 어, 자금을 어느 정도 어, 공부를 하면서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 노하우와 경험은 웬만하면 가르쳐 안 줍니다. 특히 초보분들 뭐 항상 예, 물어보는 게 많은데 어떻게 배당 분석을 하는가. 그걸 제가 십 년 대학교 이십 대 초반부터 지금까지 어, 공부를 하면서 그걸 예, 어느 정도 터득하며 잠도 안 자고 막 그렇게 관찰하며 경기를 많이 보고 직접 예, 경기도 뛰어보고 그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그걸 하루아침에 배당 이렇게 보는 걸 알려달라고 그러면 그거는 인간적으로 좀 너무 한 것 같습니다. 그냥. 어. 본인이 그 노동, 예, 꼭 본인도 노력해서 그 하고 싶으면 제대로 하고 아니면 그냥 예, 안 하는 것 좀 추천합니다. 주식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남이 종목을 추천해서 그걸 따라 사는 것보다 본인이 마인드로 어떻게 분석해서 어떤 뭐 차트나 무슨 예, 재무제표 같은 거 보면서 본인이 좋아하는 그 종목을 예, 골라서 수익을 내면 그게 당연히 좋은 거죠. 아무튼 오늘 어, 방송은 여기 배당 분석은 여기까지 하고 예, 새로운 회차 오후, 오후 두 시에 배당이 뜨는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종소리 옆에 구독 버튼, 아, 옆에 종소리 버튼 꼭 어, 설정해 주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오넬 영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